깨박즈 창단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일단 그래서 여러분들 짧게 PPT 한번 준비해봤어요.
오.
저희 창단식, 그래서 창단식이기 때문에
오.
오, 신기하다.
일단 저희 멤버 한번 소개 간단히 드려볼게요.
아,
저희 멤버가 일단 첫 번째 보시다시피 하유리, 두 번째 세피, 세 번째 유주, 네 번째 스카형, 다섯 번째 희댕이, 여섯 번째 고토, 일곱 번째 예솔이, 여덟 번째 POC, 이렇게 해서 저까지 포함해서 9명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 이제 버튜버 같아요.
그런 과예요, 저.
그러니까 이제 세상 밖으로 안 나와요. 그러니까 오늘도 하필 창단식 때 하필 오늘 아프대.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그치.
오늘 아프는 게 딱?
근데 제일 에스카형 제일 기다렸던 게 뭐였냐면 유주야.
예.
유존.
아, 인정.
아, 잠깐만.
맨날 한 달 전부터.
잠깐만, 잠깐만.
잠시만요.
약간 이상한데?
이거 그러니까 합리적 의심이 된다 이 말이야.
잠깐만.
합리적이네요, 확실히.
유주 언니도 코로나.
스카형도 감기라고
스카 오빠도
스카 오빠도
하는데
감기.
코로나 검사한다 했는데.
어?
잠깐만.
이거는 조만간 제가 한번 뒤를 파보도록 할게요. 한번. 그리고 말했던 것처럼 POC가 저번에 우리 졌잖아, 그 멤버로 워크랑 했을 때 워크네랑 그 POC 1tier만 바꿔갖고 한번 해봤을 때 딱 범인 찾는 게 아니고 과연
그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
누가 워크도 우리 쪽에서 못하는지.
혹시 배팅 가능한가요?
예?
네?
저도 배팅할게요.
얼마 어디 쪽에 배팅하요?
배팅, 아, 저 피오.
워크 피오.
저는 피오.
저 피오.
아, POC한테?
저도 피오, 예.
<laughs> 다 같이 해본 사람들이잖아요.
야, 광신도들이네 아주.
아, 그게 아니라 전 피오.
어? 일단 뭐 그렇게 해서 조만간
피천지다, 피천지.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당신 하는 거 보세요. 다시 보기로 한번.
그거야. 항상 우리가 크루 대결을 했을 때 상대방은 적은 적이 있는데 이 새끼들은 둘이서 존나 그냥 지들끼리
그러니까
아, 맞아요.
견제하면서 지들끼리 말려.
내가
존나 싸워, 존나 싸워.
지들끼리 말린다니까?
그러니까 제가 딱 해적전에 할 때 말렸던 게 둘이서 분위기 띄우고 있었잖아요.
예.
근데 막 말 없길래 고토씨 말 좀 해라 했는데 갑자기 게임하다가 히트가 조용히 좀 해봐!
아, 맞아요.
서포 좀 하게.
아, 맞아.
그래서 승질을 내요. 여기서도 승질을 내.
그러니까 나는 이 억까를 당하는 거야.
어?
여기서 이제 뭐라 하니까 나도 짜증이 나는 거지 이제.
아.
그건 아는데.
근데 솔직히 제가 깨박즈 내에서는 한 번도 이긴 적이 없는데 깨박즈 밖에서는 다 이겼어요 저.
씨발, 그럼 내가 문제야. 내가
그러니까 우리가 문제라는 거냐, 지금.
저 진짜 폼이 아예 요새 폼이
지금 이 사람 안 되겠네.
그러면 POC 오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피오
POC 오던 똥양꿍이다.
<laughs> 난 쓰레기다.
어? 와,
베트남으로 꺼져라.
와, 진짜
그냥 안
진짜
쓰레기다.
될래.
쓰레기다. 진짜. 내가 봤을 때.
진짜
그러니까 저는 1tier의 문제라고 생각을 안 해요. 근데 오더가 정말 좋긴 한데 이게
좋긴 한데.
한데.
저는 어쩔 수 없는 4tier잖아요. 그러니까 따라가는 그 속도가 아무리 맞춰주고 싶어도
예.
못 따라가겠다.
이제
그러니까
또 빠르다.
힘들 수밖에 없어.
템포가 너무 빠르다.
이게 어쨌든 이제 4tier니까. 그러니까 절대 탓을 하는 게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이제
아니, 오늘 희댕이 못 자.
나 못하겠다, 씨.
삽 가져와가지고 묵고 일단은. 그 다음에 다음 고토. 이게 이 새끼가 사실 제일 문제예요. 어떻게 보면 제일 문제야.
제일 문제예요. 제일 문제입니다.
맞습니다.
사실 사티어의 그 최강으로 뽑았는데 값을 못하긴 하고 있어요.
어제
여러분, すみません.
<laughs>
すみません.
스미마생. 스미마생.
아, 인정합니다.
아니 근데 마지막으로 우리 피오씨 최근에 영입했지만 얼트 영입했고 내일 우리 같이 처맞고 있어요.
아 진짜 여러분 스미마생.
예? 지금 종아리가 남아나질 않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거에 대해서 근데 어제 놀란 거는 저희가 또 같은 팀 걸렸는데 아칼리도 꼴등했어요.
아, 그러니까.
근데 끝나고 나서 아침 10시까지인가 혼자 배그
아이고.
네.
그러니까 아
연습하고 잤다고.
와, 진짜?
이거는 진짜 respect POC.
아니 말이 안 되는 거야. 어?
와, 배워야 합니다.
뒷배그는 아무도 아니에요 사실.
왜 안 하는지 모르겠어. 재밌는데?
호연 씨는 어제 꼴찌하고.
저는 그냥 꿀잠 잤죠. 저는 제가 말 안 할게요. 냉정하게 진짜 평가를 한번 하자면 그냥 3tier 라인에서 어느 정도.
호연 씨?
네.
그러니까 딱히 같은 팀을 하고 싶진 않아요.
넌 뭔데 평가? 넌 한 번도 해본 한 번도 안 해본 넌 나 말고 너 말고 나의 평가.
그러니까 너가 뭔데? 아니 춤까지
같이 해봤다고!
말씀하세요.
제 생각은 딱 3tier 중하
중하 정도?
중화
요쯤인데
오케이 오케이.
인정.
왜 계속 그 3tier 대가리들이랑 막 치고받고 싸우고 들소마냥 막 내가 더 잘해 내가 더 잘해 하면서 왜 그러는 거예요?
오케이, 저도 그럼 그거 인정하겠습니다. 그럼 줄이고 좀 더 내려쳐가지고 좀 더 아래쪽을 가져올게요.
제가 힘들어요. 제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저도 좀 내려쳐가지고 이러면 안 되지만 저희의 스토리 영상을 한번 준비했습니다. 현댕이 소개팅. 본인이 딱 나오겠다.
안녕하세요.
오! 자, BJ 피오보십니다. 갑자기 바로 물을 나오자마자 처음 드신 것 같은데 목이 많이 타시나봐요, 희댕씨. 특기가 디코로 흘리기. 뭘 흘린다는 거야 대체?
여자를 올리는 거죠 그냥.
아, 맞아. 아, 여자를 흘리는 거예요 그냥?
게임의 실력으로.
아, 게임 실력으로.
그래서 그랬나요?
어떤 일이. 희댕이 전남친 피오입니다. <laughs> 쉽게 길들여지지 않는 앙칼진 매력이 아주 사람을 미치게 합니다. 희댕이가 외간 남자들을 만나러 간다고 해서 견제차 나왔고 반찬들이 예상이 가는데 안 봐도 제가 1위 할 것 같네요. 집밥만 한 게 없다. 결국엔 집밥이다.
그죠? 집밥.
결국엔 집밥이다. 돌아오게 돼 있다. 희댕이에게 어필할 수 있는 것에는 제 존재 자체가 어필이다. 누구보다 희댕이를 잘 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럼요.
간단히 짜장면 짬뽕 하나 둘 셋.
짜장,
짜장,
자, 피자 치킨 하나 둘 셋.
피자,
피자. 아, 어?
야, 이거 둘이
아니, 이 양반 치킨 좋아하잖아요.
아니 근데 그만큼 잠깐만, 치킨 좋아해요?
치킨 좋아해요.
<laughs> 이 사람 치킨
근데 막 뭐야 치킨?
뭔가 피자일 것 같아서
좋아하는데?
<laughs> 아, 뭐야 다 맞아.
피자라고.
제가 희댕이 남자친구 맞춤형이다. 이렇게 자신감 있게 적어주셨는데 그럼 가볍게 3초만. 자, 하나 둘 셋.
선 뭐?
여기까지. 와! 오! 아니 근데 눈, 뭐야?
아, 눈물 나.
아, 편집.
네.
막 희댕이 그렇게 이쁘다고 한 게 이해가 안 갔거든요? 차라리 그냥 네가 더 예뻐.
아!
아이씨.
아니 이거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 그게 아니고 왜요?
이거 할라 했구나. 이거 할래요.
아니 진짜
저 이제 보내주세요 이제 그만.
여기가 지옥이야 너한테. 어? 자, 그리고 저희 마지막 영상 틀어주세요.
아이씨.
야, 내가 중통 시킨다.
아, 잠깐.
아유, 야야, 고토시 내려가.
어딘데?
아, 앞에. 아, 지랄.
가봐. 살려봐.
천천히.
살아 날아 살아 날아.
또 미친 새끼 딱 붙으라고.
보고해.
아 씨.
보고하라고 씨발. 아, 바로 앞에.
우리 피치 해봐봐. 얘 끝이야? 얘 끝이야?
아, 얘가 끝이야. 걔가 끝이야.
아니야, 둘.
걔가 끝이야. 셋 잡은 거 같잖아.
나이스.
아유 씨. 너무 누워 씨. 너무 누워 그냥. 아유 씨. 그만 좀 누우라고 씨. 그만 좀 뭐만 하면 카고팔에 대가리 쳐맞고 씨. 쳐놓고 병신 같은 새끼들아.
일단 피오씨 입장 봤을 때 세 명이 탁 눕고 이제 딱 뒤지고 어? 이게 보면은 와, 아 어때요? 지금 심정이.
아니 맨 앞에 있는 사람 난데 왜 뒤에 있는 사람이 다 죽고 쓰러지고 이러니까
이게
참.
저는 새로 태어났고 아 피오씨 저 새로 태어났어요.
갑자기 우량아예요? 새로 태어났는데?
예, 전 새로 태어났으니까 그날 기억을 잊었어요. 저 새로 반성하고 새로 태어났습니다. 예, すみません. すみません. すみません.
아, 눈 마주쳤어 머리랑.
아시다시피 지금 3연패 내리꽂았고 1승은 언제 한지 기억조차 안 나요. 예? 왜냐면 요새 크루 대결하면 진짜 크게 다 걸어주는데 그래가지고 다음번에는 죄송하지만 꼭 또 이기는 쪽으로 내전해가지고 더 쌓아가지고 이기는 쪽으로 어?
맞아요. 네.
예.
오케이.
오늘 저희가 창단식 준비한 거 여기까지고 편하게 이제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창단식 준비한 거 여기까지고 이제 편하게 편한 분위기로 같이 술 먹방 편하게 하고.
깨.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I get lost inside my thoughts, and when I start to think.